할렐루야. 네, 오늘도 주님의 날에 예배 자리에 나오는 예배자 우리 렘넌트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네, 오늘은 우리가 자, 누구와 싸워야 하는가, 오늘은 좀 영적 전쟁에 대해서 같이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선생님들과 렘넌트들은 더더욱 마음을 굳건히 말씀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항상 영적인 얘기를 하려고 하면 사단이 그 얘기를 못 듣게 하려고 발악을 합니다. 졸립게 하고 딴 생각하게 하고 집중하지 못하게 하기 때문에 우리 선생님들이 먼저 집중하시고 옆에 있는 렘넌트들이 같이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우리 원수의 정체에 대해서 우리가 좀 같이 봤으면 좋겠어요. 자, 여러분들은 우리가 영적 전쟁이라고 얘기를 했을 때 누구와 싸워야 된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조용하네요. 적이 없습니까? 자, 마귀, 사단, 귀신. 자, 그쵸? 사단, 마귀, 귀신. 자, 왜 이렇게 이름이 많아요? 다 똑같은, 똑같은데 이름의 뜻이 다릅니다. 사단은 대적자라는 뜻이고요. 마귀는 이간자, 그리고 귀신은 속이는 자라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적의 정체를 정확하게 알아야지 우리가 싸울 수가 있죠. 여러분들도 이제 뭐 격투기 시합이나 싸움을 할 때도 보면은 상대방을 정확히 알고 주먹을 날려야 맞출 수가 있잖아요. 누군지도 모르고 막 휘두르는 주먹에 맞아주는 사람은 거의 초등학교 수준의 싸움밖에는 안 되죠. 네. 그런 것처럼 우리가 오늘 이 오늘 또 본문 말씀을 통해서 사단이 어떤 일을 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제 바울이 베레아로 갔어요. 바울이 베레아로 갔는데 그 전까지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바울이 빌립보에서는 이 마귀의 세력으로 인해서 두드려 맞고 감옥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데살로니가에서는 무슨 일이 있었죠? 데살로니가에서 감옥에 간 건 아니죠. 데살로니가에서는 이제 깡패들을 동원해가지고 이제 바울을 잡으려고 막 쫓아왔어요. 그런데 이 오늘 보면은 오늘 이제 십 절에 보면 나오죠. 밤에 형제들이 바울과 실라를 민-, 먼저 알고 미리 데살로니가에서 빼내서 베레아로 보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오늘의 성경에 나오는 이 베레아까지 이르게 됩니다. 그런데 요 어느 지역에 가든 무슨 일을 하든 항상 바울을 쫓아다니는 세력들이 있습니다. 바로 아까 얘기했던 사단마귀, 귀신, 이 세력에게 붙잡힌 유대인들이 계속 이 바울을 쫓아다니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자, 우리 성경 말씀을 가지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말씀. 여기에 보면 우리 적 마귀에 대해서 아주 정확하게 나와 있어요. 마귀는, 아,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자, 너희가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다고 해요. 유대인들은 마귀의 자녀예요. 마귀한테 붙잡혀 있기 때문에 하는 짓이라고는 늘 살인한 자요, 거짓말하는 자요, 계속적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자로서 계속 바울을 쫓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에베소서 이 장 이 절에 보면 그때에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자, 세상의 풍조를 따르고 세상의 문화를 이용해서 자꾸 우리들을 속이고 우리가 마치 이게 맞은 것처럼 우리들을 기만하는 마귀의 술책에 놀아나는 겁니다. 자, 하나씩 하나씩 봅시다. 자, 마귀의 정체에 대해서. 자, 그리고 우리 다음은 마태복음 구 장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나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여 기진함이라 라고 말씀에 나와 있어요. 여러분들이 마귀한테 붙잡혀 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냐? 무기력해집니다.
아무것도 하기 싫어요. 예배도 드리기 싫고 말씀도 듣기 싫고, 내가 지금 왜 이 시간에 말씀 듣기 싫은지에 대해서 여러분들 이 하나님 말씀이 그렇게 그대로 설명해 주고 있는 거예요. 그냥 그냥 다 하기 싫어요. 왜? 우리의 생각과 정신이 이미 마귀한테 붙잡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적의 정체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아, 지금 내가 지금 나를 마귀가 속이려고 하는구나 라는 것을 정확히 깨달으셔야 됩니다. 오늘 이제 성경 여섯 구절을 볼 건데, 이 여섯 구절에 나와 있는 이 마귀가 나를 어떻게 속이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보고 내가 어떠한 상태에 빠져 있는지 여러분들 스스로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솔직히 이 자리에 와서 앉아서 예배 드리고 있지만 백 퍼센트 다 집중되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많은 우리 렘넌트들이 이 속에 빠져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 빠져 있는 게 문제가 아닙니다. 아무 문제가 아니에요. 정체를 알고 오늘 물리쳐서 이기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우리가 받은 이 복음을 전하는 일까지 조금 이따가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아, 잠깐, 사도행전인데 잘못 적었네요. 자, 사도행전 팔 장 칠 절 말씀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팔 장 칠 절에 많은 사람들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 자, 우리가 생각하는 이 중풍병이랑 못 걷는 이런 병들이, 이 육신의 병들이 어디서 나오느냐? 마귀가, 귀신이 그 속에 들어가서 못 걷게 하는 거예요. 귀신이 그 속에 들어가서 중풍병 걸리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그 귀신들을 쫓아낼 때 우리가 그 속에서 자유해지고 바로 중풍병이 낫고 못 걷지 못하는 사람들이 걸어갈 수 있고 하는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에게 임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혹시 겪고 있는 나의 아픔과 나의 육신의 문제가 무엇 때문에 오는 것인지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이죠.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뭐냐? 우리가 정신 문제, 육신 문제, 세상의 문제 속에서 다 이렇게 고통당하면서 살다가 결국에는 죽고 나서 우리가 우리의 영혼이 지옥에 가는 이 세대 속에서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문제가 나한테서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어, 자리가 없네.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 절에 보면 무릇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이 뜻은 우리가 귀신에게 붙잡혀서 사는 게 나에 대해서 끝나는 게 아니고 대대로 귀신한테 붙잡혀서 귀신을 섬기고 귀신을 마치 우리 나의 조상님처럼 나의 부모님처럼 계속 그렇게 섬기고 있는다는 거예요. 나의 문제가 나에 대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계속해서 뒤로 이어져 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문제 속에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바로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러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왕 되신 그리스도께서 우리가 속을 수 있고 넘어질 수 있고 무너질 수 있지만 그 모든 문제의 근원이 되는 마귀의 머리를 깨 부수고 제사장이신 그리스도께서 우리가 이 근본 문제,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난 이 문제 속에서 우리의 죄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인간의 몸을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모두 사하여 주시고, 그리고 선지자 되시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을 떠나 있는 우리들을 불쌍히 여겨서 다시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길이 되어 주시는 것입니다. 이 그리스도가 내 안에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내가 그 그리스도를 내 안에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축복을 주시는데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령으로 인도하시고요. 성령이 내 안에서 내주하시고 성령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그리고 우리가 이 성령으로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비하신 것이 또 무엇이 있습니까? 기도 응답 다음에 흑암이 어, 사단, 이 우리들을 속이는 사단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할 때 사단이 결박되고, 그리고 항상 천군 천사가 우리를 도와줍니다. 그리고 우리가 절대 죽고 지옥 가는 이 상태에서 해결받고 천국의 시민권을 얻게 되고, 앞으로 나만 이 복음 가지고 사는 것이 아니고 더 나아가 정말 죽어가는 수많은 사람들을 살리는 세계 복음화의 증인으로 쓰임받게 됩니다.
이 모든 일들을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느냐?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다 주셨어요. 다 우리가 가지고 있어요. 우리 속에 있는 것들을 우리가 찾고 발견하고 사용하면 됩니다. 여러분들한테 백지수표를 줬는데 이 백지수표 어떻게 쓰는지 모르는 거예요. 거기다가 금액 써가지고 은행 가서 내면 되는데 이거 어떻게 쓰는지 모르니까 맨날 가지고 마치 화장실 휴지 마냥 그냥 손에 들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권세를 다 주셨는데, 그리고 적에 대해서도 알려주셨는데 우리가 그냥 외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 예배 속에 드리고 우리 예배 드리고 있는 하나님 자녀들을 자꾸 마귀는 속이고 있는 거예요. 믿지 못하도록, 알지 못하도록, 깨닫지 못하도록. 그래서 우리가 계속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듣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나에게 깨닫게 하시는, 아, 내가 지금 이 거짓을 자꾸 나에게 주는 마귀에게 속고 있구나. 지금 내가 세상 문화를 가지고 나를 자꾸 꼬시는 마귀에게 속고 있구나. 내가 지금 나한테 힘없게 하고 무기력하게 하고 우울증 걸리게 하고 더 나아가서는 자살하게 만드는 이 못된 마귀에게 속고 있구나. 그리고 내가 지금 이 아픈 것도 병든 것도 나의 문제가 모든 것이 마귀로부터 났음을 알게 하시고, 그리고 내가 이대로 살면은, 이대로 살다가 죽으면 지옥 가는데, 이대로 살다가 죽으면은 결국에는 나는 하나님 자녀로서 살지 못하고 지옥 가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나에게 이 지옥 가야 되는 그것을 해방, 해방하시고 나를 천국 시민으로, 하늘나라 가는 천국 시민으로 만드셨다. 내가 이것을 내 대해서 끊지 못하면, 여러분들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 유전병이라고 하죠. 아버지가 병, 암으로 돌아가시고 할아버지가 암으로 돌아가신 경우는 거의 우리 세대에 와서 구십구 퍼센트 이상 그 암에 대한 세포가 우리에 있, 우리한테 있어요. 근데 이게 육신의 병뿐만 아니라 영적인 병도 그렇게 흘러내려옵니다. 할아버지가 우울증이 있고 할머니도 우울증이 있고 그럼 엄마 우울증이 있고 나한테도 우울증이 있고 하는 거를 여러분 나의 세대에서 그 모든 영적인 저주를 끊어버려야 돼요. 내 후대가, 여러분 생각하세요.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나는 아직 아이가 없으니까, 자식이 없으니까 그럴 수 있는데, 내가 애를 낳아도 이 애가 내가 지금 겪고 있는 똑같은 문제를 겪고, 만약에 내가 알코올 중독이면 얘는 똑같이 알코올 중독이고, 내가 우울증이면 얘도 똑같이 우울증이고 그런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내 자식을 생각을 했을 때 내가 이거를 내 자신에게 물려주고 싶으시겠습니까? 내 대해서 지금 이 자리에서 나한테 나를 속이고 있는 이 마귀의 저주를 완전히 모두 끊어버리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께서는 그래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적이 정확하게 있기 때문에 적의 정체를 우리가 정확하게 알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승리하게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이 그리스도를 내 안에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 자녀의 축복을 누리고 있으면 여러분들이 어디 가서든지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복음을 나만 가지고 사는 것이 아니고 내가 전달할 때, 나에게 주신 것을 전달할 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더욱더 크게 사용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그 얘기를 했어요. 우리가 전도하기 위해서 전도 수첩을 쓰라 그랬잖아요. 자, 그럼 여러분 전도 수첩 쓰고 계십니까? 자, 전도 수첩 자, 쓰는 사람 한번 손 들어봅시다. 자, 아직도 못 쓰고 있는 친구들은 우리 또 어, 선생님이 같이 쓸 수 있도록 좀 도와주세요. 그럼 전도사님이 몇 가지 이제 팁을 얘기해 주자면, 자, 난 도저히 누구 쓸지 모르겠다. 자, 우리 반 애들 이름을 다 적어요. 반 애들 이름을 싹 다 한번 적어보세요. 적고, 적고 나서 한 명씩 한 명씩 보세요. 이 중에 하나님 믿는 사람 있는지, 그리고 불신자가 누가 있는지 한 명씩 한 명씩 체크를 해보세요. 그리고 우리 반 애들의 종교가 뭔지도 한번 알아보세요. 어, 뭐 천주교도 있을 것이고 기독교도 있을 것이고 불교도 있고 뭐 가끔 뭐 이슬람교나 힌두교 뭐 있을지 모르겠는데, 네, 뭐 그런 게 있을 수도 있어요. 한번 알아보세요. 그렇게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알아보고 이제 그 친구들 명단 놓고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반 친구들 놓고 먼저 불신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리고 하나님 잘 모르는 친구들 위해서 기도하고, 근데 기독교라고 했지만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는 친구들도 많거든요. 그 친구들 위해서도 기도하고, 그렇게 자 일단은 우리 반 먼저 놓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또 옆반에 가서 옆반 친구들도 이름을 쓰고, 여러분 만나는 모든 이들에게 내가 학원을 다닌다, 학원 친구들 이름 쓰고 기도하세요. 여기 앉아있는 내 옆에 있는 친구 이름 쓰고 기도하세요. 물론 옆에 있는 친구들은 하나님 자녀긴 하지만, 네, 저 같은 경우는 우리 중고등부 이름 다 써놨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전도 수첩은 전도하기 위한 수첩이지만 기도 수첩입니다. 내가 기도하기 위해서 이름 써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름을 딱 써놓고 저 옆에 어, 김지민, 이승준 딱 서로 이름 딱 써놓고 기도하고, 어, 아 이번 주에 교회 나와서 같이 예배드리고 같이 하나님 자녀 축복 누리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하시면 돼요. 그리고 우리가 매주 기도하는 이 기도 명단이 진짜 더욱더 빽빽하게 이 안에 한 사람당 우리 지금 중고등부가 다 하면은 지금 사오십 명이 되는데 이거 사, 곱하기 삼백 하면은 종이가 빽빽해서 나중에 기도 제목 위한 종이를 따로 이제 한 장 이렇게 딱 해가지고 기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아끼지 마세요. 네, 종이 안 아깝습니다. 네, 종이 아까운 사람들은 네, 제가 나중에 어, 따로 뭐 이렇게 파일로 만들어서 할 테니까 <laughs> 네, 아끼지 마시고 마음껏 기도합시다. 우리가 기도할 때 무엇을 기도하냐? 하나님 자녀의 축복을 가지고 기도하는 거예요. 이걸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한테 많은 걸 주셨는데 우리가 적과 싸워서 이기기 위해서 이 모든 것을 주셨는데 이것들을 누리지 못하고 있다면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우리가 정말 하나님 자녀의 축복을 마음껏 누리고 나한테 주신 축복을 마음껏 사용하고 그리고 그걸 사용해서 내 주변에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는 일에 마음껏 쓰임받는 우리 모든 중고등부 렘넌트들 되시기를, 교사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오늘은 여기 이름 적혀있는 친구들 놓고 기도할게요. 또 여러분들 집에 돌아가서는 여러분들 자신의 전도 수첩을 가지고 기도 수첩을 가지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요 친구들 이름 부르면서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박건희, 김나영.